편 동영상이 갑작스럽게 끊어져서 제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급성 췌장염이 단독으로 한 거 걸릴 때보다 급성 췌장염이 어떤 주변 기관을 다운을 시켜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관의 기능이 좀 떨어지게 되고 어, 급성 신부전까지도 동반할 수 있다. 이때 사망률은 훨씬 더 높다. 그럼 이 급성 신부전이 뭐 담석이 가서 굴러가서 할 일은 없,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결국 바이러스 감염을, 여기서 패혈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패혈증은 바이러스나 세균에 감염했을 때 패혈증인데 결국 바이러스로 인한 기능 부전이라고 여겨집니다. 제가 보기에는 다른 기능이 떨어졌을 때 심장이나 간, 뭐 폐 아니면 신장 이런 게 있을 때 이때 이제 갑자기 쇼크가 일어나거나 해서 출혈이 발생해서 이렇게 사망을 한다. 이렇게 이런 때 이제 이렇게 일부 사례에서는 사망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일부 이렇게 급성 췌장염에서 알고 있는 이게 그 어떤 그 담석이 주요 원인이라는 게 실제로는 조직 검사를 하거나 이렇게 조직 배양 검사를 하지 않는 이상은 바이러스 배양, 결국에는 바이러스가 만성으로 거기 있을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심한 것까지는 아니고 그 부분이 있으면 만성적인 염증이 있는 거고, 네, 그런 부분이 이상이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좁아진 상태에서, 그렇죠. 또 그, 그 바이러스 역할이 뭐죠? 예, 그렇죠. 동맥경화, 동맥이나 정맥의 혈관을 줄이잖아요. 예, 사이즈를 이렇게 좁아지게 만드는 망막, 어, 눈, 눈에, 눈에 있어서도 어, 동맥이나 정맥을 그렇죠, 줄이는, 축소하는, 이렇게 정맥을 바로 축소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고 제가 전편 동영상에서 얘기를 해서 바이러스 주 역할이 그렇다. 바이러스 걸린 사람들에서 보면 동맥경화가 잘 생긴다. 이런데 뇌졸중도 좁아져서 생기는 거잖아요. 뇌졸중도 좁아져가지고 혈관이 딱 이렇게 혈전이 딱 막으면 그런 거하고 좀 비슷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laughs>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급성 췌장염의 원인이 실제로는 음, 그렇죠. 간도 그렇고 <laughs> 바이러스, 어, 만약 그것이 다른 그 어떤 어, 기능들에 다른 기관들을 어, 부전을 시켜주는, 이렇게 다운시켜주는 기능을 다운시켜준 게 있고 패혈증이 나타난다면 바이러스 감염을 일차적으로 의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췌장에 에, 이건 굉장히 그 중요한 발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음, 괴사성 췌장염인데, 예, 췌장 조직의 괴사 및 출혈이 생겨서 심각한 상태. 이렇게 되면 사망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요. 췌장이 이제 썩는 혈액순환이 안 된, 췌장 자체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썩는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그 호흡, 급성 호흡 부전을 유발하여 사망하기도 한다. 내과 질환의 사망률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매우 위험한 질환으로 여겨진다라고. 혈액순환이 왜 안 될까요? 음, 이상합니다. 췌장 자체 혈액순환이 왜 안 될까요? 혈관이 막혀서. <laughs> 그렇죠. 혈관이 막혀서, 어, 혈액 혈관이 왜 막힐까요? 어, 그렇죠. 패혈증이 일어난 급성 신부전하고, 어, 급성, 어, 췌장염과 같이 동반해서 일어난 패혈증까지 일어난다면, 그렇죠. 혈전이 심각하겠죠. 혈전이 심한 췌장 쪽에 혈관이, 그렇죠. 좀 좁아지, 그리고 좁아져 있을 뿐만 아니라 혈관이 좀, 그렇죠. 다른 데보다 좀 두껍지 않다면 사이즈가 그 부분이 막히기 쉽겠죠. 막히기 쉽게 보니까 췌장 조직의 괴사 및 출혈이 생기거나 이렇게 꽈리 터, 꽈리가 <laughs> 생겨가지고 터질 수도 있겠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아마 그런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 급성 췌장염에 있어서 바이러스의 비중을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립니다. 만성 췌장염도 있을 수 있는데 정상으로 돌이킬 수 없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뭐 당뇨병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 저는 당뇨병을 또 다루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 바이러스 연관, 그 다음에 그 바이러스가 간에 뭐 간염이라든지 뭐 이렇게 간경화 이렇게 심각할 정도로까지 아니더라도 간조직의 기능을 다운을 시켜가지고 콜레스테롤 대사를 안 되게 하거나, 아, 만성적인 고혈당, 밥 먹고 막 잔다든지 운동 안 하고 부작용, 그렇게 했을 때 고혈당이 지속됐을 때 혈액 속에, 그렇죠, 그 뭐 아무래도 기름 성분 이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각 세포에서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 원활하게 세포, 이렇게 당뇨병 환자의 스위치, 열고 닫는 스위치가 다른 일반 사람에 비해서 현저히 줄어 있다, 이런 걸 보면 혈액 속에 그 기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쪽에 그 반응을 더디게 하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는 좀 이따 제가 다 다음 동영상에서 이 부분을 다시 말씀을 드리죠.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팔십 퍼센트가 술이라는데, 음, 술에 의해서 췌장액 안에 단백질 양이 많아지고 끈적끈적하게 된다.
어, 술이 이제 간 기능을 떨어뜨리니까 살균 기능, 그래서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항하는 기능이 예, 좀 면역력이 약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콜레스테롤 대사 이상을 일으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성적으로 계속 술을 잘 드시면 이렇게 돼, 이렇게 단백질, 여기서 이제 꼭 그런 것 같네요. 좀 저번, 좀 저번 동영상에서 그 뇌라든지 다른 부분에 이렇게 어떤 그런 세균이 생기게 되거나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어, 플, 플라크 이런 이렇게 끈적끈적거리는 이런 것들이 생긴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담관이나 뭐 어떤 췌도를 막는 게 원인이 담석이긴 하지만은 몸에 지방질이 많아지고 거기에 또 만성적인 염증이 있거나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이 있다면 그 부분이 그렇죠, 끈적끈적 가려질 수도 있다. 지방질과 더불어서 어, 지방질이 많으니까 <laughs> 담석이 생기는 거고, 어, 결국에는 어, 콜레스테롤 대사가 이상이 생기기에 술이 예, 간을, 간 기능을 떨어뜨린 콜레스테롤 대상을 천저히 떨어뜨리겠죠. 그렇죠. 이게 그렇게 되고 술이 해독하느라 바빠가지고 뭐 이렇게 콜레스테롤 대사에 집중하겠어요. 어, 그래서 이제 아마 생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끈적거리게 하는 어떤 그 얘기는 어, 플라크 같은 이런 것들이 생겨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췌장액 안에 단백질 양이 많아지고 끈적끈적하게 된답니다. 단백질을 형성하고 췌장 흐름을 방해한다. 그래서 췌장 세포가 위축되고 췌장의 섬유화가 진행된다. 그래서 췌장 부분은 혈관이 그렇게 에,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렇게 크지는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잘 막힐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어, 그러면 췌장 이렇게 어떤 지방질 식사, 어, 지방질 식사라든지 술 먹으면 또 그렇죠. 아무래도 안주를 먹어야 되니까 술이 간 기능을 떨어뜨리고 결국에는 이것이 췌장을 어, 망가뜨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어, 콜레스테롤 대사를 안 되게 만드니까. 그렇죠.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술이 제가 그렇죠, 이게 좀 알코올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암을 개인적으로 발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 안에서 이렇게 암 조직이 발현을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술, 위장염 같은, 위장 같은 데도 술을 많이 먹은 사람들이 뭐 위염과 위궤양이 잘 생기는 걸 보면 <laughs> 그 안에 폐에게 만든다든지 담도 부분에 있어서 술을 만성적으로 먹었을 때 이렇게 그쪽 부분이 가뜩이나 이렇게 소화액 같은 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취약해지기 쉬운데 술 부분에 의해서 그쪽이 위염, 위궤양 생기듯이 저기 폐이거나 이런 증상이 생긴 거 아닌가.
그렇게 되면 거기가 이제 붓겠죠. 붓고 이렇게, 그렇죠. 거기 좀 만성적으로 거기서 조직이 수축, 이렇게 부들부들하지 않고 이렇게 경직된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잘 막히는 게 아닌가라는 이렇게 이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합니다. 체관의 좁아짐, 체관의 좁아짐을 주요 원인으로 이게 여기서도 얘기를 하고 있네요. 병원 조스, 병원 자료입니다. 체관의 좁아짐, 좁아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좁아질까요? 제가 얘기한 그 얘기잖아요. 바이러스와 이렇게 술 먹었을 때 이렇게 만성적으로 위염과 위궤양이, 예, 술은 몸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여기 생기듯이 이것도 역시 관련된 게 아닌가라는, 간 기능도 떨어뜨리고 콜레스테롤 대사의 지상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박자가 맞아 떨어지니까 <laughs> 그렇죠. 거기 이제 췌도나 담도를 <laughs> 막게 된다는 거죠. 결석이 잘 생기, 좁아지니까 결석이 통로가 막히니까 뭉치기 쉬운 거죠. 찌꺼기, 쓰레기 찌꺼기처럼 뭉치기 쉬워서 담석이 잘 생긴다. 결과는 원인은 그렇죠. 체관의 좁아짐이다. 좁아짐이 뭐 때문에 생기느냐라는, 술 때문에도 확실하다. 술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나 바이러스를 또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다른 기능이 떨어, 다른 기능, 기관이 기능이 떨어질 이유가 <laughs> 뭐가 있습니까? 급성 신부전이 발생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혈액 쇼크도 아닌데 이렇게 패혈증 나타나는 이유가 결국엔 바이러스라는 거죠. 예, 제가 보기엔 그렇게 보입니다. 음, 어떤 그 급성 췌장염에가 이제 그 췌석이 췌장액의 흐름을 막아서 가성낭종을 형성하기도 하고, 인슐린이 생산되는 랑게르 어, 한스섬의 손상으로 당뇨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당뇨가 발생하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술 먹으면 췌장에 문제가 생기네요. 결국, 그죠? 술 먹으면 췌장에 문제가 생기고, 간 기능이 떨어져서 신, 뭐 이렇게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대항하는 면역력 자체가 떨어지게 되는, 인체 대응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딱 박자가 맞아 떨어지네, 그죠? 그 다음에 소화에서 결핍으로 해서 흡수 장애가 생기고, 어, 지방변이 생긴다. 이런 것들도 췌장암 발병률이 증가한다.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뭐 딱히 치료 방법이 이렇게 뚜렷한 건 없네요. 병원에서도 오진 사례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바이러스가 좀 더 비중이 높아져야 된다. 급성 췌장염이나 만성 췌장염에서 어, 바이러스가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렇죠. 급성도 일으키지만 만성도 일으킨단 말이에요. 바이러스의 특성을, 그래서 제가 전편에서, 전편 동영상에서 바이러스부터 먼저 다뤘던 이유는 이 바이러스가 인체에 우리 있어서 병의 원인이 잘 밝혀지지 않은 모든 부분과 이 바이러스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공통적인 증상이 급성과 만성을 일으킨다는 거죠. 급성적으로 일으키거나 만성을 일으켜서 이 췌장염도 관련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만성 부분에 있어서 그렇죠. 급성과 만성 둘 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 바이러스를 좀 더 췌장, 그 췌장염에 있어서 급성이나 만성이나 좀 더 비중을 많이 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특성이 딱 보면은 이거 딱 나타나거든요. 아, 그래서 담석 이전에, 뭐 그렇죠. 이게 바이러스를 생각해야 된다. 만성적으로 거기가 감염됐을 가능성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뭐 기생충의 원인도 있고 그렇습니다. 기생충의 원인도 있고. 이게 지금 보면은 E형 간염 바이러스와가 어, 급성 췌장염과 연관이 있다라고. 여기 장기부전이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다른 부분에 패혈증까지도 일어나, 급성 신부전 일어나, 이러면 이게 이런 종류의 바이러스도 연관이 있을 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비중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 어, 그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것은 제가 만성 B형 간염 환자에서 발생한 이런 더, 어, 다발성 장기부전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급성 신부전과 급성 췌장염이 발생하였다. <laughs> 그렇죠. 이런 사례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것도 다 그 한국 학술지 인용인데 대한내과 학회지입니다. 그래서 A형 간염 바이러스가 어, 급성 췌장염을 일으킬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급성 신부전까지도 일으키고 다발성 장기부전을 보인 어, 이게 그 사례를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B형 간염 환자인데 A형 간염 바이러스 중복 감염에 의해서 급성 췌장염과 급성 신부전이 동반해서 나타났고 다발성 장기 부전을 보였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급성 신부전과 급성 췌장염 발생했네요. 우리 생각한 이상으로 바이러스는 그렇죠. 이것의 비중을 더, 각, 더 크게 갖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뭐 체액의 누수로 인해서 복수가 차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폐에는 좌측의 늑막염이나 무기폐를 일으키기도 한다. 복수 차면 거기에 이제 그렇죠. 세균이 <laughs> 번식을 하겠죠. 예. 심혈관 계통에도 영향을 미쳐서 저혈압과 저알부민 혈증, 어, 저알부민 혈증이면 어, 이상하네요. 바이 간에 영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 이 그렇게 하면 이게 지금 여러 기능을 어, 다운을 시켜가지고 간 쪽에도 이상을 일으켜주면 이제 거기서 저알부민 혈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심낭염을 유발할 수도 있다. 혈액, 그러니까 심장과 간, 신장, 뭐 다른 장기에도 폐 이런 데도 다 영향을 주어서 기능을 떨어뜨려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거는 패혈증도 인한 이런 이 정도면 그렇죠. 바이러스로 인한 췌장 쪽, 췌도 쪽의 부종을 얘기를 생각을 해줘야죠. 그죠? 담도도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조금 틀릴 수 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음... 저는 바이러스 약이 있어요. 바이러스하고 세균약을 개발을, 각종 세균을 소멸시킬 수 있는 약을 다 개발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걸로 치료, 치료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암까지도. 죄송한 말씀이지만 개인적인 예, 그 의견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병에 대해서 이렇게 치료 방법을 거의 대부분 정립을 해놨습니다. 대부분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이가 없으시겠지만 저는 과학적인 연구를 많이 했고 과학기술도 많이 발표한 사람으로서 어, 결코 헛된 소리를 하지 않고 과학적인 접근 방식으로 의학을 공부했다. 그 다음에 제가 공부한 것을 수많은 자료 중에서 어떻게 이렇게 딱 꼭 집어갖고 할까요? 이게 필요하니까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제 말을 잘 안 믿으시니까 그냥 그렇죠. 구글 자료하고 저기 병원 자료를 찾아서 제 의견을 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연구를 꽤 했어요. 어... 급성 췌장염으로 이게 발현된 그 갑상선 항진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 이거 이거 하, 바이러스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이게 <laughs> 이 정도면 바이러스라고 봐야죠. 이것도 병원 자료거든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내과학교실인데, 음, 뭐 보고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에서 고칼슘 혈증으로 인해서 급성 췌장염이 발생할 수 있다. 됐고, 갑상선 고칼슘 혈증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칼슘 제제 과다 복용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고칼슘 혈증이면 그렇죠. 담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그 췌석까지도 생길 수 있다. 담석 같은 것들이 잘 발생할 수 있다. 콜레스테롤 대사, 간 기능이 떨어지면 콜레스테롤 대사가 생겨 지방질이 많아지게 되고 혈액 속에 그러면 딱 이게 딱 맞아떨어 술 먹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칼슘 제제 과다 복용, 다발성 골수종. 어, 이 부갑상선 기능 항진에 기인한 에, 췌장염이 어, 급성 괴사성 췌장염이나 급성 출혈성 췌장염으로 진행된다. 그리고 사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 왜 그럴까요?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인데 이게 뭐가 이 췌장하고 관련이 있다고 거기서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연관이 다 있나 본데. 그래서 여기서 이게 사례예요. 환자 사례인데, 그래서 환자가 이렇게 평소에 건강했다가 갑자기 어, 흡연이나 음주도 하지 않았는데, 예, 흡연 음주도 하지 않았는데, 어, 여자 환자였던 것 같은데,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고칼슘 혈증이 일어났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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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막 혈관 그 췌장을 막았나 본데, 급성 췌장염에 패혈증이 생겼다. 뭐, 뭐 그 복수가 찼는지 아니면 바이러스성 패혈증인지 알 수 없죠. 이렇게 빈혈까지도 생겼고요. 어, 이거 참 의심스럽네요. 용혈성 빈혈이 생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죠? <laughs> 그럼 이게 바이러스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러니까 바이러스, 어, 범혈관 내 응고장애가 생겼다. 응고장애, 뭔가 지금 심장을 복용했나?
응고장애가 생겼다. 이렇게 빈혈 생기면 일차적으로 어, 그래 의심해야 되는 거 이거. 어, 바이러스 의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급성 췌장염의 패혈증. 패혈증은 세균이나 바이러스인데 복수가 차갖고 바이, 세균에 의해서 그런 것인가, 아니면은 혈관을 돌아다니는 바이러스인가. 부갑상선 항진 기능 항진증하고 고칼 이게 급성 췌장염이 뭔 관계가 있길래, 그래 거기서부터 바이러스가 이제 이렇게 주변 이쪽으로 옮긴 거겠죠. 어쨌든 이 환자는 이렇게 됐네요. 이 사람은 사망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결국 치료를 못해서 사망을 했는데, 하... 제가 좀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요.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갑상선 항진증에서 고칼슘 혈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 췌장염을 유발할 수 있는 가설에 대해서 제가 보기엔 그냥 바이러스인 것 같습니다. 네, 바이러스 그 여기도 원인을 잘 모르고 있네요. 저는 그냥 바이러스로 생각합니다. 기능 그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저는 그 그렇죠. 전 바이러스로 저는 개인적인 의견으로 바이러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 쳐볼까요? 공부를 다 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겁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보다 많이 분비되고, 그렇죠. 어떤 것이 바이러스에 걸리게 되면요, 어떤 기능이 과다하게 일어나 과소하게 이렇게 균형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수축도 지나친 수축이 되거나 지나치게 이완되거나 이런 현상, 기면증 같은 게 이런 것들도 저는 그 의심하고 있어요. 어, 뭐 근감소증 이런 것들도 바이러스 의심하고 있고요. 지나치게 수축이 돼가지고 혈관 막힌다든지 이런 것도 바이러스 의심. 그래서 그래 제가 처음 동영상을 제작할 때부터 바이러스부터 먼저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린 것은 바이러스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원인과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바이러스와 세균약을 다 개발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과학적인 사람입니다. 네. 갑상선 기능 항진이 가장 큰 원인은 자가면역 질환. 그렇죠. 자가면역 질환 하면 저는 바이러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입장이라는, 개인적으로 말해도 되는 건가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섭네요. 이렇게. <laughs> 갑상선 호르몬 정상보다 많이 분비돼. 정상보다 많이 분비되다 적게 분비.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영양분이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에, 이게 예, 그래서 비타민 C가 부족하고 영양분이 부족하면 좀 이렇게 이상 적게 분비될 수도 있고 이런데 정상보다 많이 분비되고 이렇게 되면 적혈구, 뭐 백혈구도 과다하게 생성되거나 감소, 아주 적게 생성되거나 이런 거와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laughs> 이런 것도 그러니까 또 기능이 그러니까 경상적인 균형을 잃고서 불균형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저는 바이러스로 솔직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마비하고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하지마비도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서 하지마비 잘 생기잖아요. 하지가 아침에 일어날 때도 그럼 그거는 바이러스거든요. 하지마비 하면 여기서 뭐, 뭐, 그 허리가 뭐 사고로 해서 다치지 않는 이상은 결국 강직, 경직 이러면 바이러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계속되는 갑상선이 커지면서 목 앞쪽이 불룩해진다. 눈에도 염증에서 눈이 붓기도 하고요. 음, 뭐든지 과다하게 생성되거나 과소하게 생성되거나 그러면 이게 균형을 잃었구나. 균형을 잃었는데 이게 바이러스를 한번 의심해 볼 수, 의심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왜 없습니까? 좀 자유롭게 연구해서 좀 자신의 견해를 밝힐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것도 안 되나? 정치적인 것도 아닌데 참 안타깝습니다. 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적절하게 치료하자면 심장이나 뼈에 합병증이 생기고, 그리고 그 호르몬을 과다하게 내니까 몸이 예, 더위를 타게 되죠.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리고 그 온도가 높아지니까 몸이 이제 심장, 심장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아, 그렇죠. 뼈가 이제 마르게 되는. 너무 과다하게 에, 어, 이렇게 호르몬이 나가 몸 전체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면은, 그렇죠. 뼈에, 뼈에, 뼈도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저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뭐저로 자가면역 질환하면 이제 바이러스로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따로 제가 다루겠습니다. 따로 다뤄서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